이겼다 또 이겼다. 마스터 승률 70%로 양하는 아침에 기회 고민 중이에요. 그러니까 기회와 오만을 잡아라. 와와와와와 와우, 미드 딜량 차이 봐. <laughs> 미드 딜량 차이 봐요. 아, 왜 이렇게 맛없게 와! 이렇게 맛있게 하는데.
당했습니다.
아, 아니, 아, 이 점화 데미지 실화야? 아, 저 그라스 너무 싫다. 너무 맛없게 해. 딜기를 이렇게 했는데. 기회 고민 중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이번 판 기회 좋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앙 기모디 님 이속보다 제가 더 빨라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이렇게 괴롭혀? 너 할 거해. 너 CS 다 탄다.
적이
앞으로 가버리기! 앞으로 역주행해버리기! 앞으로 역주행해버리기. 여기 체크했는데요? 그레이브즈? 이 틈에 bottom 밀어버려야겠다. 오시네요? 응, 난 무시하고 밀어버리고. 기모띠 기모띠 <laughs> 하하하 기모띠. 그리고 처형당해버리기! 앙! 기회와 오만을 잡아라. 다행이다. 슛! 나이스. 처형. 이건 크다. 1,000원. 좋은데? 기회를 잡았고 이젠 오만해질 때. 아, 바론 쪽으로 가지. 혼자 드립을 치게.
타야겠다 이거. 탈만하다. 이게 사이드야. 성공 먼저. 그렇지. 그래야지 CC로. 궁 써버려 그냥. 그라스. 저런 거 나왔으면 궁 썼다 그냥. 아 근데 더 하고 싶어. 300원 남았거든요. 나오긴 했다. 요네가 제 생각대로 해줬네요. 성공 먼저 쓰는 요네 좋았고요. 존나 센데? 내 데미지에 놀랐다. 잔나 반피. 아, 5만 왜 이렇게 세? 좋은데요? 와우! 잔나 두 방 맞고 죽었어요! poking에! 와! 바루스도 죽었다! 뿡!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나라카일 제이스 혼자서 캐리해버리는 게 5만 기회 제이스! 혼자서 캐리해버리는 클래스! 이게 아챔이야. 1,000원이 돼버렸어 나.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좋은데요? 왜 5만 기회 가는지 알겠다. 아니, 데미지가 달라. 데미지가 존나 세. 막 1000이 들어가는데? 방금 데미지 봤음? 1000? 아이고 이게 5만 터지니까 이거 와 레전드! 공격력 458에 제이스입니다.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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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딜량 차이 봐. <laughs> 미드 딜량 차이 봐요. 애니비아 혹시 잤어? 아 좀 졸린가 본데. 기회와 오만. 여러분도 기회와 오만을 잡으세요. 딱 내 템트리네. 오만한 템트리.
오리아나 아이템이 너무 맛이 없어, 그쵸? 대회에서 선수들 어떻게 가요? 아이템? 난 그냥 대천사 가는데 아 이게 최선인가 싶어가지고. 아 그냥 루덴 가는 애들도 있던데. 페이커가 그냥 루덴 갔던 것 같은데. 나라카일의 하원부 이미 이겼다고 보면 되지? <laughs> 개웃기네. 아 계속 와. <clears throat> 그만 와라 좀. 미드 좀 안 죽어주니까. 죽었다. 아 이게 나한테 오는 이유를 알겠다 이제. 아 근데 와 나 뭐임? 저 진짜 와 나 진짜 뭐냐? 제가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뭔지 아세요? 나 콩콩인 거 이제 깨달았어. <laughs> 나한테 왜 이렇게 많이 오나 했네. 아 이게 내가 난입이 아니라서 계속 오는구나. 방금도 난입이라 사는 건데 원래 왜 나 계속 난입이라 생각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고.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와, 근데 적팀 서렌 드럽게 안 친다. 안 칠만 하긴 해. 좋은데? 하하, 거리를 왜 줘? 빼면 살았는데. 나쁘진 않았는데 좀 아쉽다. 화순 파프리카. 아싸, 혼자 먹었다. 맛있고 블루 좋고. 웨이브가 없어요 비에고님. 또 던져? 또 던져? 해보자. 근데 우리 다 비에고 없이 하자 얘들아. 또 던져? 또 던져 얘들아. 내가 할게. 하이요. 돌아가서 죽으시고. 이 정도는 해야 돼. 이 정도는 해야지. <laughs> 이 정도는 해야지. 화순 파프리카. 이 정도 해야지 이제 입단 테스트 성공할 수 있어. 오리아나 픽 되게 좋았고요. 리치베인 오리아나 괜찮은 것 같아요. 갱도 많이 피했고 이번 판. 아, 근데 이게 난입이 아니었어가지고 갱을 많이 찔렀구나. 인정. 그러면 나 같아도 논 들어가서 찍겠다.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